네, 안녕하세요. 주말 전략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아나운서 이연아고요. 지금은 11월 29일, 11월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장 끝나자마자 달려왔거든요. 여러분 이번 주 잘 보내셨나요? 근데 이번 주 월요일 날은 사실 되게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런데 이번 주 월요 주식회 보신 분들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때 파란색 수트를 입고 왔거든요. 근데 그게 약간 징크스가 됐는지 그 다음 날부터 밀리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장 마감한 이 시점 좀 우울한 상황으로 왔거든요. 우리 든든한 전문가분들의 이 다음 주에 전략이 좀 필요합니다. 업사부님과 유창희 본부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 운봉론의 그
반갑습니다.
아, 그런가?
징크스일까요? <laughs>
<laughs> 근데 자꾸 그런 거 만들면 안 돼요.
아,
만들면 안 돼요.
애초에 아니 내가 파란색 입을 수도 있고 빨간색 입을 수도 있고,
맞아요. 오, 그니까요. 그쵸?
어,
아니 그리고 파란색이라고 생각하면 풋으로 먹으면 돼요. 하방으로. 뭐 그런 것뿐이지 뭐.
맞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사부님 채널 함께 하신 분들, 같이 옵션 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많으시기 때문에 이럴 땐 또 풋으로 먹으면 되니까 오히려 또 수익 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이 좀 이렇게 침체가 되는 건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네.
기왕이면 사실은 이제 풋으로 먹기보다는 콜로 먹으면서 주식도 좀 안정적이면 그때가 사실 저도 참 편하고요.
<gasps> 맞아요, 맞아요.
수익이 진짜 지난 주간이나 월요일까지는 되게 편하게 났거든요.
맞아요. 그랬네요.
그렇죠.
지난주가.
슬렁슬렁해도 수익 나고 좋았는데 이번 주는 이제 그 화요일부터 화요일 뭐 수요일까지는 괜찮았는데 목요일부터 이거 뭔가 싶더니 금요일 날은 아주 그냥 아작을 내는.
네. 네, 오늘 진짜 무슨 일인지, 아니 산타 랠리가 이제 시작이다 이랬는데 갑자기 아닌가? 좀 다시 멈춰서 다시 시작을 하려나?
아니, 나는 아까 우리 유창희 본부장님이 딱 저기 만나자마자 어휴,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laughs> 추수감사절 대바겐 세일을 한다고
이런 생각에. 네. 네. 네.
바겐세일!
이거.
코리아 주식 바겐세일!
그러니까 왜 우리나라
그니까. 근데 너무 정확한 워딩이었어요.
갖다 붙인 거지.
주식까지 저기 바겐 세일하고 그래?
나 욕하겠다.
<laughs> 근데 11월이고 정말 마지막 거래일에 딱 너무 정확한 워딩이었어요.
<laughs> 네.
블랙 프라이데이였던 만큼 다 이렇게 빠졌잖아요.
네.
도대체 이 빠진 이유가 왜 그런 거예요?
보통 이제 우리가 이런 날이 간혹 있어요. 1년에 한두 번씩은 오를 때도 이유 없이 급등하는 날이 있어요.
네. 있죠.
정말 이유가 없어. 왜 오르지? 할 때가 있고, 오늘처럼 이유 없이 빠지는 날이 있어요.
네. 네. <gasps>
왜 빠지지? 특히 오늘 왜 그랬냐면 어제 미국 휴장이었죠.
네네. 그랬네요.
그리고 유럽은 빠진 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유럽이 만약에 빠졌다 그러면 아, 뭔가 여기서 리스크가 좀 있어서 빠졌나 보다 하는데 그런 것도 없었어. 근데 아침에 개장하자마자 차트 잠깐 보여줄 수 있나요? 이게
네.
네.
1분봉인데 이제 개장하자마자 그냥 바로 이렇게 급직낙하 해버린 거예요. 이게 1%, 그러니까 1분 봉이니까 한 4, 5분 만에 이게 마이너스 1% 밀린 거잖아요.
와. 네.
그리고 또 이제 1시간 만에 1% 거의 2%가 밀려버린 거니까.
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야 이거. 잠깐 이제 개장 땡 하고 나서 잠깐 사람이다 보니까 잠깐 뭐 쭉 하다 보면 2, 3분 금방 가잖아.
어, 어, 맞아요.
근데 갑자기 우수수 떨어지면서 마이너스 1% 이게 뭐지? 뭐 이랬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이유를 찾자라면 첫 번째는 이게 가장 큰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 엔화가 지금 보시면 엔화도 이제 우리 그 8시 땡 하면서 엔화가 시작을 하는데 그냥 밀리면서 우리나라 9시부터 급락이 나왔잖아요.
아, 네. 엔화. 음.
요거 이렇게 급락이 요거 음봉 3개가 뚝뚝 떨어졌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일본하고 우리나라가 동시에 개장하니까 그 엔화가 급락이 나오면서 엔캐리 트레 청산에 대한 우려감.
네.
그러니까 일본 코어 CPI가 좋게 좀 높게 나왔어요.
아. 네.
그래서 12월 달에 금리 인상할 거다. 다들 그렇게 예상했잖아요. 11월은 건너뛰고 대선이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나서 12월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다 했는데 물가도 높게 나오니까 아 진짜 인상하겠다 하면서 엔화가 좀 급락이 나왔죠.
음. 음.
그러니까 엔고가 나온 거죠.
음.
그러면서 이제 충격을 줬다라는 게 대체적인 반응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사실은 어저께 이제 우리나라가 금리 인하를 했어요.
음. 음. 맞아요. 아, 근데 금리 인하 원하셨었잖아요.
나 원했죠.
응.
네, 근데 진짜 금리 인하했어.
응.
난 내 방송 봤나?
응.
순간 욕한 게 죄송스러웠어. <laughs> 근데 다들 동결할 거야 예상했잖아요.
그렇죠.
저도 동결할 거야 예상하면서 지금 동결할 때냐 인하를 해야지 했죠.
음. 음. 네.
했는데 뭐라 그럴까, 그 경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왜냐면 2008년도 8월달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발생한 이후로 연속 금리 인하는 처음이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항상 금리 인하 한 번 하고 한 번 쉬고 금리 인하 이런 식으로 해왔는데
어. <gasps> 오. 네.
17년 만인가요? 2008년이니까 16년 뭐 그
네.
뭐 아무튼
정도 됐겠죠?
14, 네.
예, 그러니까 그 해가지고 처음으로 그렇게 하니까 뭔가 있나? 그러니까 오히려 이걸 호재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거 한국 경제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음. 어. 그러게요.
급하게 금리 인하를 해야 할 이유가 있는가?
인하할 정도냐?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또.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부동산, 환율 뭐 이런 것 때문에 금리 인하를 주저했었는데 지금 2단계 뭐야? 내가 어저께 그때 말했던 것처럼 지금 그딴 거 생각할 때냐?
<laughs> 지금 소상공인 다 힘든데, 막 <laughs> 네.
<laughs> 금리 인하해야지. 그러니까 다 했는데 했었는데 진짜 뭔가 우리가 모르는 걸 보고 있나?
어.
했었던 게 약간 심리가 어저께는 그런 게 없었는데 오늘은 이제 조금 그런 부분들이 좀 매물로 좀 나오지 않았을까?
음. 음.
억지로 갖다 붙이자면은 그 두 개 말고는 사실은 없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이제 억지로 뭐 붙인다기보다는 그 이유일 수도 있어요.
네.
그 이유일 수 있는 게 지금 보면은 이제 그 금요일 대만 시장 별로 보세요. 별로 안 빠지잖아요.
네.
그죠? 별로 안 빠져요. 일본 볼까요?
일본도 안 빠졌어요.
일본도 뭐 지금 왜냐하면 얘네들도 그 엔고 이제 엔저 이제 엔화 강세죠. 강세 흐름들로 나타나게 되면 그땐 얘네들도 빠졌었거든요. 우리만 죽는 게 아니라 이거 보세요. 지네들도 이제 죽었거든.
쟤네 때문에 우리가 빠진 거잖아요.
예.
쟤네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또 그렇게 써.
때문에.
물론 이제 얘네들이 이제 금리를 이제 인하하는 그런 상황들이 어쨌든 CPI가 2.2%가 나오면서 뭐야? 얘네들도 좀 급하네. 이제 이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 이유도 하나의 이유이긴 해. 어쨌든 우리가 자라보고 놀란 가슴 오늘 솥뚜껑 보고 놀랐다 이렇게 볼 수는 있고 금리 영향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다른 국가가 좀 덜 빠지고 우리가 좀 이렇게 많이 빠진 부분들에 있어서는 금리 결정이 좀 더 큰 영향을 미쳤다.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이나 아, 우리나라가 이제 2% 성장도 못 하는구나.
네. 네. 그니까요. 이게 약간 확실시된 것 같아요.
이제 한국은행, 예, 한국은행에서 그렇게까지 얘기를 할 정도니까 그래서 사실 IMF 쪽이랄지 아니면 다른 이제 기관이나 이런 쪽들에서 한국이 금리를 인하해야 될 거다라고 주장했던 그들의 의견을 수용하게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여러 전문가들 중에서 채권이나 금리 쪽에 관련된 전문가들 16명 중에 14명이 동결할 거야.
네.
요렇게 심지어 네, 이번에 동결해야 돼라는 의견을 부총재께서, 한국은행 부총재께서도 동결 의견을 줬다는 거죠.
맞아요. 아. 네.
그럴 정도로 지금 서로서로가 신경전을 벌리면서 아주 신중하고 매우 어려운 결정을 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약간 이번에 금리 인하를 야, 기어이 이번 뭐 정치적으로나 뭘로 뭐 기어이 집값을 뭐 보호하기 위해서 그거는 좀 약간 너무 가는 것 같고, 물론 그런 부분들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라고 많이 밝히기도 했죠.
음.
아, 지금 가계부채가 너무 심각하고 이게 금리 인하 효과가 부동산으로만 또 쏠려버릴까 봐 경기, 그러니까 부동산 저기 뭡니까 그 금리 인하한 효과가 경기를 살려내는데 이렇게 효과가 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
음. 음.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지금 우리나라가 되게 안 좋은 여러 뭐 원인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빠졌다.
왜 빠져요? 뭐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빠지는데 그래서 행동이 주어지는 게 그래서 외국인이 강하게 매도를 하고 있으니 빠진다 이거잖아요.
음. 네. 그쵸.
외국인이 한국 시장에서 자금을 빼고 나가니까 빠진다 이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했잖아요. 미국과 금리 격차가 또 벌어지게 됐죠.
많아졌어. 네.
그러니까 아니 당연히 미국으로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고 이게 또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원래 지금 여러 국가에서 미국으로 거의 쏠리다시피 미국으로 자금 이동이 꽤 크게 나가고 있어서 미국은 그래서 계속해서 강세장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나온 반면 그 외의 국가들은 그렇지 못한데 이번에 우리는 더 조금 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좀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시장이 참 이용을 많이 당합니다. 아마 그 부분은 우리 유창 본부장님께서도 잘 설명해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파생시장을 엮어서 외국인들이 현금 인출기 시장이다 이렇게까지 표현할 정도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시장을 이용해서 이러한 그 꼭 이제 만기 날까지 확인을 해보면 꼭 그렇단 말이죠. 기어이 얘네들이 뽑아먹을 것 싹 뽑아먹고 가는 이런 것들이 나온 게 아마도 오늘이 이제 그 금요일 날이 11월 마지막 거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마지막 거래 마지막까지 그런 짓을 하고 갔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제일 만만한 장인 것 같아요. 우리 국내 증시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증시가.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편으로 뭐 요 얘기는 또 나중에 좀 다시 한번 해보면 좋겠지만 지금 우리 유창희 본부장님 자료 찾고 계시니까 제가 <laughs> 조금만 더 얘기를
네.
아니, 말씀하세요.
하면 네네네네.
잘 찾았어요. 예.
그 어쩌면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절망만 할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금요일 시장까지 봤잖아요. 금요일 날 지금 이거 코스피인데요. 뒤에가 코스닥이고 여기까지 와서 봤으면 그러면 뭐와 비슷할까?
네.
지금 이제 이날이 금요일이에요.
네.
이날이 월요일이거든요. 8월 5일. 그 다음에 9월 달도 이날이 금요일이에요.
네.
요날이 월요일이거든요.
더 빠지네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12월이 시작되는데 우리가 미국 시장을 확인하지 못하고 우리가 월요일 날을 맞이하게 되죠.
네. 네.
그러니까 반장이니까 이거는 뭐 장을 정식으로 열린 장이 아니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월요일 날 8월 5일이든 아니면 이제 9월 요 날이 며칠이죠?
네.
요 9월 9일?
9일. 네.
9월 9일처럼 지금 갭하락 그래서 아침에 살짝 밀거나 많이 밀거나 밀면 아!
네. 네.
저점 잡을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되고요.
아.
<laughs> 그래서 지금 어차피 여기까지 와 있는 상태라면 겁먹기보다는
음.
되려 이거 기회일 수도 있어.
진짜.
이제 네, 그렇죠.
진짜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겸 <laughs> 기회다.
월이 바뀌는 것에 의한 어떤 하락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 11월은 또 그 MSCI rebalancing이 또 적용이 되는 달이거든요.
네.
25일, 26일 해갖고 적용이 되다 보니까 요것들을 마지막까지 이제 매수 매도 뭐 어떤 부분들에서 자기네들이 11월 말까지 해서 팔아야 될 거 팔고 아니면은 뭐 엔화가 이제 여기서 더 다음 주까지 그 강세로 가버린다고 하면 약간 더 눌릴 수도 있지만 일단 일본 시장이나 대만 시장이나 중국 시장이나 밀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음.
크지는 않았어요. 조금 밀렸다 하더라도.
음.
그런 걸 봤을 때 우리나라가 과하다. 이렇게도 좀 생각하고 항상 과했지만 그래도 저점은 나오더라. 11월 산타랠리가 일단은 만약에 이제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 그다음에 사이버 먼데이 해가지고 소비가 괜찮네, 미국 경기는 괜찮네 하면 그래도 반등 정도는 줄 수 있지 않을까. 아쉽게 끝났는데 그래도 장중에는 SK하이닉스가 그래도 반등 시도를 한번 하긴 했어요.
아, 그래도 반짝.
마지막에 밀려서 좀 아쉬운데.
그쵸. 예.
예, 좀 자료 찾으셨죠?
네.
네네.
<laughs> 근데 뭐 별 자료는 아니었고, 근데 어찌됐든 요즘에 우리나라가 최근 들어서 정말 하락 내비게이션인 것 같아요.
마이크를 넘겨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하락하는 것만 어떻게 보면 촉촉촉촉 따라가면서 그렇게 빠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이제 아까도 우리끼리 그런 얘기 했지만 제가 월요일에 조금 증시가 좀 올랐을 때 조금 이렇게 말씀드려 죄송하지만 조금 밀렸으면 좋겠다.
음. 음. 한 번은 또 멈춰줘야 돼.
그래야지 또 음봉이 나오면 좋은 거니까.
네네.
왜냐면 이게 만약에 더 올라가 버렸으면 그때 당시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빨간색 바뀔까 말까 하는 그 찰나였거든요.
아, 네.
그래서 차라리 그냥 조금 더 밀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밀렸으니까 밀린 건 밀린 거고, 이제부터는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5개월 연속 음봉이 나온 게 쉽지가 않다.
그니까요. 그때 이 차트 보여주시면서,
지금은 네, 월봉이죠, 지금.
네,
네,
네.
월봉입니다.
월봉입니다.
그래서 5개월 연속 음봉 나오기 쉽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꼬리 자리 언저리까지 밀리면 한 번 더 밀린다. 만약에 12월 초에 그러면은 저는 적극적으로 주식을 사야 된다.
어,
사볼만 하다. 아니 뭐 한국이 망했습니까? 네? 망은 아니니까.
네.
그래서 사야 된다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저도 오늘 약간 쫄긴 쫄았어요. 왜 쫄았냐면 사람이다 보니까 빠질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까지 밀릴 건 없는데 하면서 해서 그랬고, 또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이 오늘 7,490억 거래소에서 그리고 코스닥에서 1,100억 정도 매도가 나왔어요.
<laughs> 네. 네. 그니까요. 음. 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늘 선물 시장에서의 흐름을 보시면 그냥 장중에 4,000계약, 3,000계약 매도는 매도도 아니야.
네. 아.
예. 한마디로 그냥 개점 휴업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외국인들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식으로만 밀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주식으로만 밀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안 좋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또 파생 쪽에서 심하게 매도가 나오지 않았다는 것은 어쩌면은 조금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다. 오늘 하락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그러니까 선물에서 매도가 나지 않았다는 거는 전체적인 증시 분위기에서 뭐 큰 이슈까지는 없었다.
네. 그쵸.
뭐 이런 거죠.
없었다. 그러니까 정말로 만약에 엔화의 어떤 하락이 문제여서 민 거면 선물도 엄청나게 밀었어야 된다는 거죠.
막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 예. 예. 음.
근데 오늘은 주식으로만 민 거기 때문에 조금은 뭐 다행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한 번에 더 흔들림이 나올 수도 있다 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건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좀 개장을 해봐야지 명확하게 그려질 수 있지 않을까.
음. 다행스러운 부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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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라이브 다음 주 월요일에 무조건 보셔야 돼요.
아우, 맞죠. 무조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게 좀 있고, 지금 보시면 지난 우리가 이제 1분기에 1.3% 올랐어요.
네.
경제 성장률이. 그러니까 막 그때 막 난리가 났었어.
네.
뭐 좋다.
음.
뭐 이제 한국 증시 턴한다 하면서 난리가 났었는데 그 다음에 2분기에 마이너스 0.2% 역성장을 해버렸죠.
음. 음. 훅 떨어졌네요, 진짜.
그리고 3분기도 속보치이긴 합니다만은 0.1%밖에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증시가 조금 꺾일 수 있었던 것도 요런 거야.
음.
경기가 안 좋으니까 한국 증시가 뭐 K 증시가 뭐 전 세계 꼴찌다 어쩌다 얘기 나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들도 좀 영향이 있다 생각 좀 하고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증시가 경기 한 6개월?
네.
빠르면 3개월, 뭐 빠르면 뭐 한 3, 4개월, 길게는 뭐 한 6개월, 7개월 선행한다고 하잖아요.
네.
그럼 이게 선행된 거라면, 그리고 한국은행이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최악일 수도 있다.
네. 음. 음. 음.
경기가. 그러면 경기가 이렇게 돌아선다라면 어쨌든 지난달에 금리 인하했고 이번 달에 금리 인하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4분기에 좀 개선이 이제 한 달 남았지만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지만 좀 개선되거나 내년 1월 달부터 개선이 된다라면 증시도 좋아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네. 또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은 도망갈 때가 아니다.
음.
지금은 도망갈 자리가 아니라 지금은 한 번 정도는 맞서 싸울 때다 생각 좀 하고 있어요.
오히려 네. 음. 그냥 선 반영됐다라고 생각하고.
네, 선반영됐다. 다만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증시에 대해서 연말 랠리가 나온다, 산타 랠리 나온다라고 말씀은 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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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드렸는데 당장 급하게 살 필요는 없다.
음.
흐름을 좀 보면서 11월 달 흐름을 좀 보면서 12월 산타 랠리를 대비하자라고 말씀드렸었고, 또 지난주 같은 경우는 V자 반등은 없다. V자 반등은 없고 약간 반등 줬다가 뭐 쌍바닥이 됐든 뭐가 됐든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가 확인하고 사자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런 것을 듣고 현금을 갖고 일부 챙기셨으면 지금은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아이 가나보다 뭐 남들이 뭐 이제 뭐 합니다 하면서 막 주식 100% 사신 분들, 추격 매수 하신 분들은 사실은 지금 되게 힘든 구간에 좀 있을 수 있다.
오. 음. 네네. 위험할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보기엔 지금은 좀 버텨보는 게 맞지 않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아까 저도 이제 얘기를 드렸던 부분에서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사항을 좀 덧붙여 보자면 똑같아요. 어찌 보면 지금은 진짜 겁먹기보다는 어떤 11월을 마무리하는 관점에서, 왜냐하면 오늘 이렇다 할 업종이 없었어요. 그냥 한국 딱 이제 딱 찍어보는 거야.
네.
너 미국이야, 한국이야, 일본이야, 뭐야?
어.
한국이네, 너 패대기.
아.
너도 한국이네, 너도 패대기. <laughs> 너도 한국이네, 패대기. 근데 너 로제랑 상관 있어? 그럼 넌 좀 봐줄게. 엔터 정도만 조금 낮고, 뭐 아주 극소수의 그 종목들, 어떤 업종이 막 살아났다기보다도 일부 게임주 조금, 그리고 이제 엔터는 그나마 전반적으로 괜찮은 좀 모습들이었고, 이게 또 다음 주에 이슈가 있어요.
어. 네.
네, 다음 주에
다음 주 이슈 관련해서는 내일 알려주시는 게 어때요?
네네네, 네, 내일.
<laughs>
네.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서 몇몇 개들만, 그다음에 개별 호재가 있는 또 AI 종목들 몇 개 정도가 좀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자, 아무튼 이 차트에서 아까 설명드렸던 것들을 조금만 더 덧붙여서 설명하자면 이게 금요일이었죠?
네. 네.
월요일,
요게 금요일이
아, 예.
저건 월요일.
월요일이죠?
금요일.
월요일이죠? 그리고 이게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특징이 있어요.
아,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요 8월 5일에 전 금요일은 이거는 기습적으로 당했어요.
네.
예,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갑자기 요거를 기습적으로 이걸 금요일 날 당한 거야.
음. 어, 네. 네. 맞아요.
여기까지 좋았다가 갑자기 뭐지?
네. 그니까요.
뭐지? 사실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들. 뭐지?
아, 생생한 기억납니다.
갑자기 ISM 제조업 지수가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뭐지?
예.
그러다가 그날 고용 지표가 발표됐는데 고용이 또 안 좋아.
음.
아, 이런 젠장하면서 이제 주말 내내 유명한 몇 프로 TV부터 시작을 해서 많은 분들, 증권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 뭐 경제 TV 나오시는 분들이 우려감들을 표하면서 이게 뭐 엔켈이라는 이제 아마 이 단어들도 처음 들으신 분들도 꽤 많으셨을 거고, 그래서 아, 낯선 거죠.
음. 네, 제가 그랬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저거 직장 생활 하시고 뭐 하시면서 내용을 못 봤을 거예요. 장중에는 점심 먹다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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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다시 들어가야 돼.
음.
들어가고 장 끝나고 보니까는 개판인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술 먹고 다음날 일어나서 토요일 날 본다 보니까는 죽겠대, 큰일 났대. 아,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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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토요일 일요일, 그러니까 심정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심리가 너무 꽁꽁 얼어붙은 상태.
음.
그래서 아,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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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월요일 날 개파락했는데 그걸 갖다가 쫙 밀어버린 상황이죠.
음.
그러니까 아주 아주 그 투매라고 하는 게 정말 나오기 쉬운 상태가 돼버렸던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 실질적으로 좀 큰 투매가 나오면서 반등을 이제 강하게 나올 수 있었던 부분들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9월 달과 이번 좀 비교를 해봅시다.
네. 음.
9월 달에는 미리 빠지고 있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상황으로 밀렸는데 요때에도 지금 그때도 ISM 제조업 지수, 뭐 PMI 지수, 예, 그죠, 서비스업 지수, 그 다음에 고용이 어쩌고저쩌고 이거 똑같았어요. 상황이 똑같았는데 충격이 덜하죠.
네.
마음의 준비들을 하고 있어. 예, 그렇죠. 그래서 확실히 대응하는 게 달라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넘어봅시다.
음.
이제 요번에 여기는 어때요? 애초에 그 전부터 죽고 있었죠. 그리고 저점까지 이제 깨지네 많이 하는 그런 상황이고, 금요일 날이 그렇게 되면서 아, 야, 지난번에 월요일 날 더 빠지더라.
네, 많이 떨어졌네.
그 금요일 날 나 현금만 들고 가야겠어.
음.
가고 하는 사람이 실제로 많았습니다. 코스닥에서.
코스닥에서 개인들 매도가 이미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월요일 날 돼서 쳐 올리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약간의 마음의 준비도 하면서 앞에서 엔캐리도 들어봤지, 그 다음에 뭐 들어봤지 하면은 야 그래도 다음 주 금요일 날 야 고용지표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하면 그 고용지표에 의해서 야 12월 FOMC 금리 인하 할 수도 있어.
네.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는데. 네. 네.
이제 동결 얘기라 그만 얘기 왔다 갔다 하니까 어쨌든 그런 식의 분위기를 좀 만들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야 만약에 월요일 날 개파락해 갖고 밀리면 저점 잡을 생각을 오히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그날 월요일 날 저녁 8시에 저희 라이브를 들으시면서 추가 대응에 대한 얘기를 들으시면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아니 항상 이제 금요일 뒤에 이제 월요일 날 약간의 기회가 또 온 그런 차트 분석을 또 해주셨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 기회도 좀 보시면서 보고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된다라고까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종목을 좀 들어가야 되는지 그게 진짜 핵심인 거잖아요. 그거는 내일 알려드릴 테니까 내일 꼭 와주세요. 안녕! <laughs>